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민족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 한국의 도깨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신비롭고 때론 웃기고 때론 무서운 이 존재는 우리의 설화 속에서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해왔죠. 도깨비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그리고 왜 우리 민족과 이렇게 깊은 관계를 맺고 있을까요? 그럼 도깨비의 세계로 함께 떠나봅시다. 먼저 도깨비가 어떤 존재인지부터 알아볼까요? 도깨비는 한국 전통 설화에 자주 등장하는 신비로운 영적 존재입니다. 사람처럼 생기기도 했지만 뿔이 달린 특이한 모습으로 묘사되기도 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도깨비는 귀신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귀신이 원한에 사로잡힌 존재라면 도깨비는 더 밝고 능동적인 캐릭터입니다. 그렇다면 도깨비는 왜 생겨났을까요? 설화 속에서 도깨비는 인간이 쓰던 물건이 오래된 뒤 영적으로 변화한 존재라고 해요. 예를 들면 오래된 빗자루, 낡은 항아리 같은 물건들이 스스로 생명을 얻어 도깨비가 되기도 하죠. 여러분 혹시 집에 오래된 물건이 있다면 조심하세요. 그 물건이 도깨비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이제 도깨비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설화 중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옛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논에서 땀 흘려 일했지만 늘 가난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농부가 논에서 이상한 항아리를 발견하게 되죠. 그는 항아리를 집으로 가져갔고 그날 밤 항아리에서 파란 불빛과 함께 도깨비가 튀어나왔습니다.
나를 깨운 자는 누구냐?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소원을 말하라.
농부는 처음엔 겁에 질렸지만 곧 도깨비의 도움을 받아 부자가 되었다고 해요. 하지만 탐욕을 부리다 도깨비의 장난으로 큰 벌을 받았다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이처럼 도깨비는 도움을 줄 수도 장난을 칠 수도 있는 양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민족은 도깨비를 이렇게 친근하게 느낄까요? 그것은 도깨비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인간적이고 친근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도깨비는 종종 농민들에게 도움을 주는 존재로 등장하죠. 밤새 논을 갈아주거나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도깨비는 가끔 장난기가 너무 넘쳐서 사람들을 곤란하게 만들기도 했어요. 옛날 이야기 중에는 도깨비가 한 할머니의 집에 나타나 장난을 치다가 결국 할머니에게 한 방 얻어맞고 도망갔다는 이야기도 있죠. 도깨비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도깨비 방망이는 소원을 들어주는 도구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방망이를 가진 자는 금은 보화를 얻을 수도 엄청난 능력을 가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욕심을 부리면 방망이는 오히려 저주가 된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그런데 도깨비는 단순히 도움을 주는 존재만이 아니라 정말 장난꾸러기 캐릭터로 자주 등장해요. 도깨비는 사람을 겁주기 위해 환상을 보여주거나 자신들과 씨름을 하자고 도전하는데요. 하지만 씨름에서 이기면 도깨비가 주는 보물을 얻을 수 있답니다.
거기 지나가는 나그네, 나와 한판 붙어보겠느냐?
여러분, 도깨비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다양한 매체에서 도깨비를 만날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드라마 도깨비를 떠올릴 수 있죠. 이 드라마에서는 도깨비가 불사의 존재로 등장하며 사랑과 고독을 이야기했죠. 뿐만 아니라 도깨비는 애니메이션, 게임, 심지어 지역 축제에서도 많이 다뤄지고 있어요. 강릉 단오제에서 도깨비 탈춤을 본 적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도깨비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봤습니다. 도깨비는 단순한 신비로운 존재를 넘어 우리 민족의 상상력과 삶의 철학을 담고 있는 특별한 캐릭터인데요. 여러분은 오늘 도깨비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다음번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